안녕하십니까. 건설 얘기 6화입니다. 오늘부터는 광안대교 건설에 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첫날이므로 광안대교를 왜 놓았으며 무엇 때문에 필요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료를 보면서 얘기를 이어나가겠습니다. 요 지도를 봐주십시오. 광안대교에 대한 설명을 하려고 그러면은 해운대 신도시로 거슬러 올라가야 됩니다. 요게 둥근 표시되어 있는 요게 해운대 신도시입니다. 그리고 이 전체가 해운대고요. 당시 1990년대 초반은 이게 완전히 황무지입니다. 400여만 평이고요. 여기 이제 광안대교고 남천동입니다. 광안대교는 해운대 신도시의 진입도로입니다. 남천동에서 바다 위에 다리를 놔가지고 해운대 신도시에 연결되는 진입도로입니다. 광안대교의 설명을 하려면 해운대 신도시가 반드시 설명이 되어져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광안대교는 해운대 신도시의 진입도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자료를 가지고 보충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1990년대의 해운대와 수영, 남천동, 대연동의 상황입니다. 우리가 그게 광안대교의 입면도를 설계 도면을 그리기 위해서 먼 데서 특수 촬영을 한 겁니다. 여기 보십시오. 여기에 이제 해운대입니다. 여기에 해운대 400여만 평인데 완전히 황무지지 않습니까? 센텀시티 들어오기 전의 땅이고, 마리나시티 들어오기 전의 땅이고, 요건 이제 우리가 이제 신도시 택지 조성하고 있는 거고, 요건 이제 해운대 마을이고, 달맞이고개고, 요 둥근 거 요게 이제 해수욕장이고, 동백섬이고 이렇습니다. 완전히 황무지입니다. 황무지 복판에 우리가 100만 평을 신도시 이제 개발하러 나갔습니다. 그런데 이걸 성공적으로 개발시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도로 시설을 해줘야 됩니다. 여기에 나가는 도로가 요 3m 요리로 4차선 수영로가 있었습니다. 요리로 오는 게. 그래가지고 여기 너무 도로가 복잡했어요. 아침 저녁으로 여기 해운대에서 남천동 여기 나오는데 여기 한 10km 정도 됩니다. 요리 나오는 데에 여기에 10km 나오는 데에 아침 저녁 출퇴근 시간에는 30분, 40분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개발이 될 수가 없는 거죠. 도로 형편이 그러니까. 그래서 해운대 신도시를 성공적으로 개발시키기 위해서는 신도시 건설과 병행해서 여기 이제 도로 시설을 해줘야 되었습니다. 근데 그 당시 이제 여기 보면요. 해운대는 이렇게 황무지인데 남천동은 요 삼익 아파트입니다. 이렇게 발전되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요 이제 대연동도 이렇게 발전되어 있었습니다. 대연동이나 남천동은 이렇게 발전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해운대 신도시를 성공적으로 개발시키기 위해서는 남천동과 대연동, 그 다음에 해운대 이 사이에 도로 시설을 해줘야 되는데, 도로 시설을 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다른 자료를 가지고 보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이 수영로를 확장을 해주든지, 안 그러면 이제 바다 위에 노란 표시되어 있는 거, 요 지금 현재 광안대교의 루트입니다. 요리는 이제 큰 다리를 놔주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되는데, 저는 이제 이 수영로 확장 이걸 검토를 해보고는 이거는 일찍이 포기를 했습니다. 왜냐면요, 여기서 여기까지 10km의 긴 구간을 갖다가 여기에 사는 도로를 확장하기 위해서 여기에 사는 주민들 갖다가 이주시킨다면은, 막 이주라 하는 게 좋은 말로 표시를 해서 이주지 사실상 쫓아내는 것 아닙니까? 자기가 생활하고 있는 그 터전에서 쫓겨나가면은 그 사람들이 그냥 조용히 나가겠습니까? 매우 매우 거센 그 반발이 있을 거고, 또 여기에 대한 또 보상비도 많이 나올 거고, 보상비가 이제 건 한 10만 평 되었습니다. 이게 보상비도 많이 나올 거고, 또 보상비를 많이 주고 도로를 확장한다 손치더라도 기존 도로를 확장해 갖고는 여기에 차량 소통을 원활하게 할 수도 없고 하기 때문에 저는 이 가야로 확장은 일찍이 포기를 하고 바다 위에 다리를 놓는 걸 검토를 했습니다. 바다 위에 다리를 놓으려고 그러니까요, 그 당시 기술로서는 너무 막막했습니다. 여기에서 여기까지 연장이 약 한 8km 정도 되는데요. 8km의 바다 위에다가 망망대해에다가 그 당시 지금부터 30년 전의 기술로는요, 여기에 참 공사하는 것도 너무나도 어려웠고 무엇보다 공사비 마련이 너무 어려웠습니다. 그때 교통영향 평가를 한번 받아봐 보니까요, 여기에 6천억 원이라 크는 엄청스러운 큰 공사비가 추정이 되어졌습니다. 지금도 6천억 원이라 하면 매우 크지만도요, 과거에 지금 30년 전 1990년대 초반의 우리나라 경제 수준이나 부산시 예산을 봐갖고는 그건 뭐 천문학적인 숫자거든요. 그때 부산시 1년 건설 예산이 400억 정도 될 때인데 6천억 원을 갖다가 어떻게 부산시 예산 갖고는 택도 없이 마련 못하는 거고, 이건 이제 공사를 하려고 그러면 제가 어떻게 마련을 해야 되는데 너무 공사비가 크니까요. 저도 이게 마련하기가 뭐 마련할 재간이 없는 거죠. 이건 기가 막히는 노릇이었습니다. 해운대 신도시를 갖다가 100만 평입니다. 이게 성공적으로 개발하기 위해서는 도로 확장은 곤란하고 다리를 놔야 되고, 다리를 놓으려고 하니 돈은 6천억 원이 필요하고, 6천억 원을 장만하려고 하니 도저히 그건 불가능하고 하나의 몽상이지, 몽상, 상상, 몽상에 불과한 거지. 신도시를 위해서는 돈 6천, 여기 다리를 놔야 되고, 다리를 놓으려고 하니 돈 6천억 원이 필요하고, 그 돈 6천억이라 큰 것은 너무나 큰 돈이고, 또 3천억짜리 요 해운대 신도시 공사비가 보상비까지 합쳐서 한 3천억 정도로 추산이 되어졌는데, 3천억 공사를 하기 위해서 진입도로를 6천억을 들여서 놓는다 하는 게 또 말도 안 되는 거고, 아보다 배꼽이 큰 거고, 혼자 먼 하늘 바라보고 웃고 그래 했습니다. 그러던 차에 늘 제 머리에는 돈 6천억 원이 늘 떠나질 않았어요. 그러던 차에 순간적으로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여기에 좋은 다리를 놔가지고 남천동과 해운대 신도시를 갖다가 10분 안으로 교통 시간을 단축시켜 준다면은 남천동보다 해운대 신도시가 못할 게 없다 이겁니다. 요 시간 거리를 10분으로만 단축시켜 줄 수 있다면은, 그리고 여기에 도시 설계를, 신도시 도시 설계를 우리가 잘 한다면은 남천동보다 오히려 해운대 신도시가 더 주거지역으로는 좋을 수도 있다 하는 생각이 퍼뜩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제가 깊게 신도시에 대한 수익성을 검토해 본 바, 당시 제가 검토해 본 바를 얘기 드리면요, 최소 2천억에서 3천억 원의 수익금이 올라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 생각을 떠올리고 나서는요, 광안대교 공사비 마련이 그냥 꿈과 같이 술술술 풀렸습니다. 광안대교는 하나의 몽상에서 하나의 몽상이 꿈으로 발전되어진 겁니다. 사실상 또 해운대 신도시에서 그와 유사한 정도의 수익금도 올라왔습니다. 올라와가지고 여기에서 올라온 그 수익금을 밑천으로 해가지고 광안대교 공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광안대교의 건설은 부산시 근대 건설 역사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광안대교 건설 계획을 수립을 하고 나서요, 외부 순환도로, 202길의 외부 순환도로 계획을 수립을 해서 공사를 착수하게 되었고요. 또 외부 순환도로에 연해 있는 해운대 신도시, 명지 신도시, 화명 신도시의 개발을 성공적으로 할 수 있었습니다. 또 400만 평의 이 황무지 전체를 개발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1980년대, 1990년대의 부산시 열악했던 주택난과 또 택지난을 일거에 해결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가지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광안대교는 해운대 신도시의 진입도로 역할만 잘 한 것이 아니고 부산시 근대 건설의 큰 모멘텀이 되었습니다. 오늘 이 얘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광안대교의 계획과 자금 마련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